한 마리 반을 이렇게 많이, 많이, 많이 드시는지 몰랐네요. 그러니까 얘, 얘, 얘가 하나짜리 맞춰야 되니까 이거죠.
네.
맞죠?
네.
미리 접어두세요, 이렇게.
네, 이게 그래도 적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없을 때 들어오면 조금 적기가 힘들어서 미리 좀 들어놓는 안 바쁠 때 그냥 적.
그렇죠? 그렇겠네요. 그럼 여기도 올릴까요?
올리죠. 안 잡고 아직까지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지켜준다고 하니까
아, 그런 컨셉으로 하고 계신가요?
근데 이번에 텔레비 광고도 많이 하고.
땡겨요. 그러니까 이 땡겨요가 아직까지는, 아직까지는 배민이나 쿠팡이츠보다는 훨씬 낫네요.
어, 지금 예.
두 배 이상 차이 나나요?
어, 거의 두 배나 이상.
음,